제오십사 칙 운문의 전수. 호랑이 머리에 올라타고 꼬리를 붙드는 솜씨는 반드시 이런 사람이어야 하리라. 설령 그렇다고 해도 한 수가 남았음을 어찌 알았을 것인가. 본칙. 운문 스님이 한 스님에게 물었다. 근자에 어디를 떠났는가? 서선입니다. 서선 스님은 요즘 무슨 말을 하는가? 스님이 양손을 폈다. 운문 스님이 손바닥을 때렸다. 스님이 말했다. 저에게도 말이 있습니다. 운문 스님이 도리어 양손을 폈다. 스님이 말이 없었다. 운문 스님이 곧 때렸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운문 스님이 한 스님에게 물었다. 근자에 어디를 떠났는가? 운문 스님의 이 한 물음을 결코 가볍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한 차례 묻고 한 차례 대답하는 것은 마치 천길 절벽과도 같고 만길 파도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가 산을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산을 내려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서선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서선에서 왔다고 한다면 그것은 곧 지금 참선을 배우고 있다고 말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곧 산을 올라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선입니다. 그렇지만 어찌 그렇게 말하지 않기가 쉬울 것인가? 그러기에 옛 사람은 본분초료를 줘야 한다라고 한 것입니다. 본분초료란 곧 수행자를 소에 비추어 풀을 더 먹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래 면목을 깨닫도록 계속해서 보살피고 이끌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운문 스님이 다시 묻습니다. 서선 스님은 요즘 무슨 말을 하는가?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스님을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서선 스님은 많은 법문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 그대의 뇌리에 깊이 박혀있는 구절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그대가 바로 지금 참구하는 화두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님이 양손을 폈다. 그렇지만 이 스님은 전혀 뜻밖의 양손을 펴보였습니다. 매우 그럴듯합니다. 운문 스님이 아니라면 갑자기 손발이 어지러웠을 것입니다. 왜 이 스님이 양손을 폈는지 가려내기가 몹시도 어려웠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운문 스님은 곧장 가려내고서 처벌을 내렸습니다. 운문 스님이 손바닥을 때렸다. 과연 운문 스님입니다. 곧장 그의 손바닥을 때린 것입니다. 그대가 펼치는 손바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알겠다는 것입니다.
스님이 말했다. 저에게도 말이 있습니다. 그러자 이 상황에서 저에게도 할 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양손을 편 것은 서선 스님의 법문을 보인 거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 자신의 일은 아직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의 일을 보이고자 하는데 괜찮겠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마디 속에는 그에게는 이미 몸을 돌릴 곳이 있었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운문 스님은 잽싸게 간파하고서 곧장 거기에 대응하였습니다. 운문 스님이 도리어 양손을 폈다. 운문 스님은 눈 깜짝할 사이에 곧장 두 겹의 관문을 부수어 보였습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험준하다. 수레에 청룡을 메고 탈 줄을 몰랐다라고 하였습니다. 험준하다는 것은 운문 스님이 펼치는 기봉이 마치 천길 절벽과도 같았다는 것입니다. 수레에 청룡을 메고 탈 줄을 몰랐다는 것은 저 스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저 법좌 앞에서 좌복을 말고 나갈 줄만 알았다는 것입니다. 스님은 말이 없었다. 그에게는 역시 주장자를 뒤집는 솜씨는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앞만을 보고 걸어갈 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운문 스님이 곧 때렸다. 왜 저 스님은 맞아야 했을까요? 구체적으로 무슨 허물이 있었을까요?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이 방망이는 운문 스님이 먹어야 했다. 어째서인가? 당장에 끊어야 할 것을 끊지 않으면 도리어 환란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한 수를 간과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도대체 왜 운문 스님이 도리어 방망이를 맞아야 했을까요? 당장에 한 수를 일깨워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환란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라고 한 것은 저 스님이 틀림없이 잘못 오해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중에 법의 자리에 올라서는 틀림없이 어지럽게 법문을 하여 불법을 욕되게 할 거라는 것입니다. 한 수를 간과하였다고 한 것은 그저 호랑이를 사로잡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한 구절을 알게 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설두 스님은 노래하였습니다. 송, 호랑이 머리와 호랑이 꼬리를 일시에 거두면 늠름한 의풍이 사백주에 이른다. 오히려 물으면서도 얼마나 험난한지를 알지 못하였다. 다시 설두 스님은 말하였다. 한 수를 간과하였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머리와 호랑이 꼬리를 일시에 거두면 이것은 곧 운문 스님에게는 이러한 솜씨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호랑이 머리와 호랑이 꼬리를 일시에 거두면 이라고 한 것은 두 차례에 걸쳐 저 스님을 후려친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호랑이 머리에 올라탄 것과 같았고, 두 번째는 호랑이 꼬리를 잡아챈 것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사람을 죽이는 도 사람을 살리는 검은 반드시 이런 스님이어야 얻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저 운문 스님에게는 살인도와 활인검을 자유롭게 다루는 솜씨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늠름한 의풍이 사백주에 이른다. 이것은 곧 운문 스님의 기봉이 천하를 압도하였다는 것입니다. 번부 외도 성문연각보살 그리고 선승의 혀끝을 앉아서 끊는 의풍당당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물으면서도 얼마나 험난한지를 알지 못하였다. 그렇지만 운문 스님은 저 스님에게 물으면서도 스스로가 얼마나 험난한 질문을 하는지조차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두두물물에 이르러 자제한 모습을 찬탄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설두 스님은 말했다. 한 수를 반과하였다. 한 수를 반과하였다는 것은 곧 저 스님에게 한 수를 보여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만약 반과하지 않았다면 또한 어떠한가? 온 천하 사람들이 모조리 낙절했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운문 스님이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저 스님으로 하여금 이 한 수를 알게 했다면 누구도 감히 이 스님을 어쩌지 못했을 거라는 것입니다.